자, 인사 한번 할게요. 국민건강, 국민건강, 보험공단, 보험공단, 건강백세, 건강백세, 운동교실, 운동교실, 힘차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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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차게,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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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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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는 태양이 있고 땅에는 뭐가 있어요? 땅에는 우리 나서리가 있고. 맞아요. 제 마음속에 누가 있을까요? 네, 제 마음속에는 우리 여기 여러분들과 나서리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합니다. 신나게 한번 달려가 볼까요? 네. 준비됐나요? 네. 자, 오른손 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왼손 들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양손 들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 세상에 이십 세밖에 없네. 자, 내가 제일 이쁘다 오른손 만세. 네. 내가 제일 멋있다 왼손 만세. 네. 나는 대박 났다 양손 만세. 하나 둘 셋. 야! 멋지다 멋지다. 이래가지고 이제 간단하게 두 개 하고 우리가 이제 율동을 하나 또 찍어볼 건데, 오늘 또 어떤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어때? 옷 하나만 입었는데도 이렇게 기분이 그죠? 업이 되고 그죠? 신이 나죠 그죠? 춤도 절로 나온다 그죠? 이런 날 기분 좋은 우리가 풍악을 한번 울려야 됩니까? 안 울려야 됩니까? 네, 이렇게 풍악을 이렇게 한번 내가 자 이렇게 한번 따라해볼게요. 시작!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제일 최고는 뭘 합니까? 이거 최고 엄지척, 뭐 새끼손가락도 소지척. 이래 내가 제일 이쁘다 이래요. 오늘 내가 제일 이쁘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그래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래 벌나비가 춤을 춘다네. 우리 언니들이 옷을 이쁘게 입었다고 벌나비가 날아온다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풍악을 울려라. 에이! 랄랄랄라. 어이구, 어이구 좋다. 어이구 좋다. 랄랄랄랄랄랄라. 에이! 풍악을 울려라. 에이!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엄지! 에이!
제일로 예쁜 도둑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나 기쁠 수 있나.
예쁘다. 한 번 더. 아싸!
세상이 다 내 것이 우습게.
자, 날아갑니다. 벌나비 온다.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아싸!
내 마음은 사랑추풍이
어깨춤 전라도 동시. 자, 풍악을 울립니다. 에이!
풍악을 울려라.
에이!
온 세상 따뜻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에이! 어이구, 좋다. 어이구, 어이구, 신난다. 아싸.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따뜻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어디다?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도둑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 우습게.
불나비 때가 불나비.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사랑추풍이 어깨춤 전라도 동시.
어이구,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따뜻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따뜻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안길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어, 최고다 최고. 우와, 이거 이래 잘한다. 있어 나와보세요. 너무너무 잘한다. 자, 코를 한번 쭉 숨 좀 돌립시다. 어, 어이구, 너무너무 열정적이네. 그지? <laughs> 코로 쭉 하나 둘 셋. 이야. 코로 쭉쭉쭉 들이마시고 오늘 몇 분이면 출석 체크도 안 했다. <laughs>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금 옷 입고 나비같이 날아갈 것 같아가, 그지? 자, 코로 한번 쭉 들이마시고 후! 오늘 이렇게 이쁘고 멋진 분들과 함께 옷도 이쁘게 입고 기분이 어때요? 좋은 분은 박수! 어이구, 멋지다. 그 누가 아무리, 그 어느 누가 아무리 우리 땅에다 우겨도 무슨 땅입니까? 뭐야, 어떻게 알았지? 똑똑하시네. 그지? 그래도 저는 우리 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힘을 길러야 됩니다. 힘을. 우리 땅 지키려면. 팔, 하나, 둘, 셋, 넷. 이야, 야, 단전에 힘을 줘가지고, 야, 야, 두 번을 해야 되는 거라. 내가 되겠다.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넷. 야! 야! 엄마야, 잡으러 올라. <laughs> 여기 배에 딱 힘주고. 그지? <laughs> 밑에 사람 없습니까? <laughs> 시작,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야! 야! 잘한다. 너무, 너무 편하게 쉽게 할 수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위로 털고, 밑으로 털고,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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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하나, 둘, 셋, 넷. 야! 야! 어이구야, 잘하네. 박수 열 번 시작. 와, 또 잘한다. 와, 그 누구가 너희 땅이라고 뭐 안 뺏긴다 하면서 못 온다. 땅을 지켜야 된다. 샤샤샤샤 못 온다, 안 뺏긴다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백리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세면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야! 야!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 동경 백삼십이 북위 삼십칠 평균기온 십이 도 강수량은 천삼백 독도는 우리.
위로! 야! 야! 그 다음에 머리, 머리, 어깨, 어깨, 머리, 머리, 짝! 머리, 머리, 어깨, 어깨, 머리, 짝!
오징어 꼴뚜기 대구면 대머리 연어알 물새알 해녀의 양심 심실만 형광미터 우물 하나 우나우 독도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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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지증왕 삼 년
<laughs>
세종실록 지리지 오십 쪽에 셋째 줄 하와이는 미국 땅 대만어는 몰라도
하나, 둘, 셋, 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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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못 뺏어간다. 엄마야, 살아났다. 엄마 아프다도 엄마. 아프다, 아픈 사람 온손 일으켜서 살아난다. 무슨 일이고?
노일전쟁 직후에 임자 없는 섬이라고 억지로 우기면 정말 곤란해.
밀어!
신라장군 이사부 지하에서 웃는다.
하나, 둘, 셋, 넷, 야! 야!
울릉도 동남쪽 백리 따라 이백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엄마야, 바람대 무슨 일이고? 잘한다! 에이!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 우겨도 독도는 우리.
야! 야! 야, 아픈 사람 살아났다. 무슨 일이고 엄마? 아니요, 살려도 살아났다. 엄마야, 소매가 얇네. 자, <laughs> 아픈 사람도 펄떡 일어나네. 무슨 일이고? 하나, 둘, 셋. 야! 박수. 아유, 너무 잘하셨다. 박수, 박수.